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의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Happy Bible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린 말씀의 제목은요, 417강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7절을 보시면 오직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니 곧 감추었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그래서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 하나님의 지혜의 비밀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에베소서 3장 9절에도 보시게 되면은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이 있다고 했고요. 로마서 16장 25절에도 보시게 되면은 영세전부터 감추었다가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으며 그 비밀의 계시를 쫓아낸 것이라고 하셨고요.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하나님의 지혜가 나왔는데 이 지혜를 사람들이 몰라가지고 실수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에 보시면 이 지혜는 이 세대의 관원이 하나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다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 하나님의 지혜를 알지를 못했기 때문에 못을 박았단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 대신 본체로서 이 세상에 오셨는데 많은 사람들이 알지를 못하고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았단 말이죠. 근데 이제 아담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를 따먹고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때 당시 십자가에 못 박을 것이 정해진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게 돌아가실 것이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그러한 십자가의 사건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시대에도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게 되면 십자가에 못 박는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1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당한 이런 일이 거울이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의 경계로 기록하였느니라. 그래서 말세를 만난 우리에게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다시 못 박는 사건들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의 비밀 그리스도라고 했습니다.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2장 2절을 보시면 이는 저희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원만한 이해의 모든 부유에 이르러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하나님의 비밀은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는 그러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예수님을 그냥 믿습니다로 하는 그러한 비밀이 아니고요.
그리스도를 깨닫게 한다고 했습니다. 깨닫게 하는 거. 골로새서 2장 3절에 보시게 되면은 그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고 했습니다. 지혜와 지식을 이제 모든 보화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우리는 황금과 돈이 보화로 생각할 때가 많이 있었죠. 그런데 하나님의 비밀은 그리스도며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다고 했습니다. 옛 비밀한 말을 발표한다고 했습니다. 시편 78편 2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입을 열고 비유를 베풀어서 옛 비밀한 말을 발표하리니 이는 우리가 들은 바요 아는 바요 우리 열주가 우리에게 전한 바라. 이제 3바가 나왔죠. 들은 바, 아는 바, 전한 바 가운데 옛 비밀한 말을 발표하신다고 시편 78편 2절부터 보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많은 비밀 가운데 하나님의 비밀, 순식간에 홀연히 변화되는 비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1절을 보시면 보라 내가 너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잠잔다는 것은 모르는 상태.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하리니. 그래서 마지막 나팔은요, 계시록에 7 나팔이 있기 때문에 마지막 나팔은 일곱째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는 것이 비밀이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는 사건은 그동안 몰랐었죠. 그런데 하나님의 비밀로서 때가 되었으므로 나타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라고 했습니다. 에베소서 6장 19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벌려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그래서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려면은 내가 복음의 비밀을 알아야 되겠죠. 복음의 비밀에는요, 불법의 비밀도 있고 믿음의 비밀도 있고 경건의 비밀도 있고 일곱 별의 비밀도 있고 음녀의 비밀도 있고 일곱 머리와 열 뿔 짐승의 비밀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하나님의 지혜의 비밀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지혜가 어디서 오는가 이제 알아야 되겠죠. 하나님의 지혜에 관해서 어디서 오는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서 28장 20절에 보시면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의 곳은 어디인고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졌고 공중의 새에게 가려워졌으며. 그래서 모든 생물의 눈에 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혜가. 그러면 이 생물은 무엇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4장 6절에 보시게 되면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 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이 가득하더라. 그래서 네 생물이 어디에 있는가 봤더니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다는 것을 볼 때 이 네 생물은 하나님의 보좌권의 그러한 사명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네 생물이 앞뒤에 눈이 가득하다고 했습니다. 그럼 이 눈에 관해서 눈이 무엇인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29장 10절에 보시게 되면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신을 너에게 부어주사 너의 눈을 감기셨음이니 눈은 선지자요. 그래서 눈은 선지자라고 했으니까 네 생물이 앞뒤에 눈이 가득하다라는 것은 네 생물은 많은 선지자를 거느리고 있는 하나님의 보좌권의 사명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신을 부어주면 잠자는 그 눈 감은 선지자가 있는가 하면은 눈 뜬 선지자가 있겠죠. 그래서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눈 감은 선지자도 보내주시고 눈 뜬 선지자도 보내주십니다. 선택은 내가 해서 눈 뜬 선지자를 쫓아가든지 눈 감은 선지자를 쫓아가든지 선택은 각자 자기가 하는 것입니다. 아까 보니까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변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비밀이 있었잖아요. 그러한 하나님의 비밀이 마지막 나팔, 일곱째 나팔 때 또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계시록 10장 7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 나팔을 불게 될 때 하나님의 비밀이 그중 선지자에게 전하신 복음같이 이루리라. 그래서 하나님의 비밀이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이루어진다고 계시록 10장 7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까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변하는 비밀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나팔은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일곱 번째 나팔 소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이요, 하나님의 지혜인데 이 지혜는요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고 했습니다. 잠언 3장 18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그래서 이 생명나무가 지혜를 얻은 자인데 이 생명나무는요, 나무는 예레미야 5장 14절에 보시게 되면은 그 중간에서부터 보시면 내가 내 입에 있는 나의 말로 불이 되게 하고 이 백성으로 나무가 되게 하리니. 그래서 나무는 하나님의 백성을 상징하고 사람을 상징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도 나무로 상징되었죠. 요한복음 15장 1절에 보시게 되면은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그래서 예수님도 포도나무로 상징되었듯이 여기에서 나무는 사람을 상징함으로 생명을 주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우리가 이 시대는 생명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자를 만나야만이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알 수가 있고 비밀한 모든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깨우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에 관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7절을 보시면 오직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니 곧 감추었던 것인데, 감추었는데 이제 때가 되면 다 드러낸다고 하셨죠. 계시록 22장 10절에도 보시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내게 말하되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개봉을 해놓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추은 것이 다 드러난다고 했습니다. 누가복음에 가서 보면은 감추은 것들이 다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나타내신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지혜로서 이러한 것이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고 그랬죠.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거. 예수님 십자가 지실 것도 미리 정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혜는 이 세대의 관원이 하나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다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을 것도 만세전에 미리 정하셨고요. 그러한 일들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 세상의 참목자로 눈뜬 선지자로 보내셨지만 알아보지를 못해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만들었죠. 재림할 때도 그러한 사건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1절에 보시게 되면 저에게 당한 이런 일이 거울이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의 경계로 기록하셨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2장 2절을 보시면 이는 저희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원만한 이해의 모든 부요에 이르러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는 모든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졌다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을 아는 지식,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이제 필요하죠. 우리 요한복음 17장 3절에 보시게 되면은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을 알려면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가 깨우침 받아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1절에 보시면 보라 내가 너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후련히 다 변하리니. 그래서 일곱째 나팔 때 순식간에 후련히 변하는 것이 하나님의 비밀의 일부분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라고 했죠. 에베소서 6장 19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벌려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내가 알아야만이 알릴 수가 있죠. 마태복음 13장 35절에 보시게 되면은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 46장 10절에 보시게 되면은 종말을 처음부터 알려놓았다고 했고요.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하나님의 모략이 설 것이며 하나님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가 나왔잖아요. 이 지혜가 어디에서 오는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28장 20절을 보시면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의 곳은 어디인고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졌고 공주의 새에게 가려졌다고 했습니다. 지혜가 어디서 오냐면 생물의 눈에 숨겨졌다고 했으니까 우리가 생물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4장 6절에 보시게 되면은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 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이 가득하다고 했습니다. 이 네 생물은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있다는 것을 볼 때 하나님의 보좌권에 있는 사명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그러면 눈이 가득하다고 했는데 이사야 29장 10절에 보시게 되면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신을 너에게 부어주사 너의 눈을 감기셨으니 눈은 선지자요. 그래서 보좌권에 있는 네 생물에 속한 그러한 눈은 눈뜬 선지자로서 많은 것을 밝히 인도하는 그러한 선지자를 갖고 있는 네 생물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눈 감은 선지자와 눈뜬 선지자가 이 세상에 같이 하나님께서 보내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언제 이루어지냐면요. 계시록 10장 7절을 보시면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 나팔을 불게 될 때 하나님의 비밀이 그 종 선지자에게 전하신 복음같이 이룬다고 계시록 10장 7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혜는 어디서 오냐면 생명나무라고 했죠. 잠언 3장 18절 지혜는 거둔 자에게 생명나무라 했고요. 지혜는 생물의 눈에 숨겨졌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417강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에 관해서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